봉슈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린왕자의 열 번째 이야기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신의 행성을 떠나 우주 여행을 시작한 어린왕자. 이스트로비 너락해지온 내자스트이트 번호로 소행성의 이름을 표시하요 325, 326, 327, 328, 329, et 330. 자, 이스트로비 존재하다. 자, 그가 이제 여행을 떠난 그 지역에는 소행성 325, 326, 317, 318, 329, 그리고 330이 있었다. Il commence donc, par les visite. 그는 그곳들을 방문하기 시작했다. commence, par 동사는 동사를 시작하다. 왜요? 그곳에서, pour c h e r c occupation. 자신이 할 일, 직업, 찾기 위해서. 그리고, pour s i 어떤 학문을 익히고, 지식을 배우고, 배우, 교양을 쌓기 위해서요. 첫 번째로 그가 방문한 행성은 Le p 에 e 아비 e r d 호와한 왕이 살고 있었다. Le roi 그 왕은 왕자에 앉아 있었고요. 아비 i 드 t de p o u 옷을 입고 있었는데요. p o 자줏빛. 주황색빛을 띠는 옷. 에 e r 흰 담비 모피입니다. 자, 담비에 털로 된 모피 옷. 거기에 이제 자줏빛. 주황색의 색깔이 있는 옷을 입고 있었고요. 슈 u 톤트레 t o 에스펀덤 마주스튜, 그리고 매우 심플한 어톤, 어떤 왕자 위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매우 간, 심플해 보였지만 그 왕자는 매우 위험 있어 보였습니다. 아, 뭐라고 하셨지? 아, 드디어 하인이 왔구나. 세크야르호와 왕이 소리쳤습니다. 꿩엘라 백슈 르피티 프랑스, 그가 어린 왕자를 보았을 때요. 르피티 프랑스 드마우다. 그리고 어린 왕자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잠냈습니다. 그 o m m e n t p e 저 사람이 어떻게 날 알아본 거야? 비스 s q u e ne m'a e 그는 한 번도 나를 결코 전에 본 적이 없었는데 말이지. 인 e 사 e savait pas. 그 pour les rois 그는 그 예를 알지 못했습니다. 왕들에게 세상이란 매우 단순한 것을요. 뚜리 좀 i 대수지 모든 인간들은 그에겐 하인들이었던 거죠. 아포 p r o 가까이 다가와라. 사포 p o c 가까이 다가가다 접근하다. Que je t 내가 너를 더잘볼수 있도록. 여기서 m i e 는 비양이 비교화 그, 왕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왕은 귀에 떼 t o u 피 t e 그는 마침내 자신이 왕이 된 것에 대해서 매우 자부심을 느끼는 것 같았습니다. 누군가에게, 뿌갤 겸. 자, 누군가에게 자기가 왕으로 군림할 수 있어 너무 이제 자부심을 느낀 왕은 그에게 말했습니다. Le petit p r i n c 자, 어린 왕자는 찾았습니다. 우사수와 어디 앉아야 할지 자신의 눈으로 장소를 찾았다는 말은 앉을 곳을 두리번 두리번 걸었다는 소리입니다. 셔샤 내주 우사수와 어디 앉을지 우 어디에 사수 앉다 여기저기 눈길을 돌려가면서 찾았습니다. 하지만 메라플라넷때테뚝 엉겅북해 하지만 이 행성은 너무나 가득 차 있었습니다. 르만니픽 망토드 데르민 그 왕이 입었던 그 담비 모피 코트, 아주 멋진 근사한 그의 담비, 흰 담비 털로 만든 모피 코트에 가려져서 그 행성 꽉차 있었습니다. Et un p r a n d 따라서 il r e 따라서 일퀘스타 농구 누부 그는 서 있었습니다. 꼬미는 떼었다 뛰게. 근데 너무 피곤해서 일바이야, 하품을 했습니다. l e c o n t r a i r e à l é t i e t t e d b r 하품을 하는 건 에티켓에 위배되지. e n p r é s e n d u n roi, 왕 앞에서 말이야. 딜르 모나크. lui dit le monarque. 그 군주가 그 왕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주들러 테르디 나는 너에게 그것을 그만오라내 그러니까 앞에서 하품하지 말라. Je ne peux pas m'empêcher. 저도 어쩔 수 없었어요. 어, 생리적으로 나온 현상 내가 어떻게 막 막을 수냐 S'empêcher는 그것에 대해 스스로 저지하다 막다. Le petit prince u c o n f 아니, 하품도 내 맘대로 못 하나? 갑자기 혼란스러운 어린 왕자가 대답했습니다. J'ai fait un long voyage. 나는 긴 여행을 했어요. Je n'ai pas dormi. 잠도 못 잤다구요. Alors, 그렇다면, di, lui dit le roi. 왕이 그에게 말했다. Je t'ordonne de bailler. 나는 너에게 하품을 명령하노라. Ordonne r 동사는 동사라고 시키는 거죠. Je n'ai vu p a s s o n n bailler depuis des années. 몇 년째 그 하품하는 사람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n h e person nobody. Les b a i l e m e n t s sont pour moi des curiosités. 하품이란 건 나에게 호기심 그 자체로구나. 알롱자바이언거또 다시 하품을 하거라. C'est e n o t e 그것은 명령이다. s o m m o t meet 그것은 나를 겁나게 했어요. Je ne p 전더 이상 하품할 수가 없었습니다. 전 하품을 할 수가 없어요. 필리프티 i p p e 후 e p 얼굴이 붉어진 어린 왕자가 대답했습니다. 음. 음, r é p o n d 자, 어린 왕자의 대답에 당황한 왕은 음. 을 연거푸 대답했고요. 알러 그렇다면 뉴주 떡돈 땅도드바이 떡도드 땅도드 자 그러면 너에게 어 하품을 해도 되고 땅도드 하다가 말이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지금 당황해서 얼버무리는 거예요. 중얼중얼 더듬는 거죠. 그렇다면 너에게 이때는 하품하고 저때는 이브이드위 그는 살짝 말을 더듬었습니다. 마가세 외세 매우 당황스러운 것처럼 보였습니다. 파가트 형용사는 뭐뭐인것 같다. t h a s 매우 당황한 거예요. 굉장히 embarrassed 느낌입니다. w 왜냐하면 le roi de ne essentiellement a ce son autorité, f u t respecté. 자 본질적으로 왕은 t e ne a 모모에 집착하다, 애쓰다, 노력하다, 스그 주어 접속법 son autorité f u t respecté 자신의 권위 의식이 존중받기를 애쓰기 때문에. 지금 이상황이 당황스러운 거예요. Il ne tolérait pas la désobéissance. 그는 불복종을 용인할 수 없었습니다. Obéissance, 복종, désobéissance, 불복종. C'était un monarque absolu, 절대 군주였기 때문입니다. Mais, 하지만 comme il était très bon, 하지만 그는 훌륭한 군주였기에 Il donnait des ordres raisonnables, 합리적인, 이성적인, 명분이 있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Si j'ordonne, 내가 명령을 내린다는 것은 디지 d it d 그가 유창하게 다시 말했습니다. Si j o r d a n i s général de se changer en ouage de mer, général 장군에게 se changer e 스스로, 바다, 새. o 아주드 e d 갈매기 같은 바다 새로 변신하라고 명령을 내린다면. 그리고, 자, 흰 담비 모피를 늘어뜨린 왕의 모습입니다. Si le général nobéis pas, 만약에 그 제군이, 그, 장군이 그것을 명령, 명령대로 순종하지 않는다면, ce ne serait p a 그것은 그 장군의 잘못이 아니겠지. ce s e r a 말도 안 되는 명령을 한 나의 잘못이겠지. 비 i s 스와 m s 저좀 앉아도 돼요. sans 드 u i 프티 i m i 어린 왕자가 조심스럽게 소심하게 물어봤습니다. 엉 n q 질문하다. 주 e t 드달 수와 그래, 너에게 앉는 것을 명령하겠다. l 해봉 r é p o 왕이 그에게 대답했습니다. 왕은 기하이나 마주스티즈모 언파운드 솜망도 내줍니다. 왕자가 앉을 수 있도록 자신의 담비 코트의 한 늘어진 빵 자락을 살짝 당겼습니다. 위험 있게 마주스티즈모 우아하게 왕답게 어린아자가 앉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준 거죠. 멜리프티 파스토나 하지만 어린아자는 놀랬습니다 라플라네 때때 미니시큘 행성은 엄나도 작았어요. 시코아 루코와 부베틸 비아 흔히 대체 이곳에서 왕은 무엇을 지배하는 것인가? 누구 위에 군림하는 것인가? 흔니의슈 어디 어디 위를 지배하다. 씨아 전하 르디테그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주부 드몽드 빠그돈 드부정 떼코지. 제가 이렇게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사죄 말씀 드립니다. 주토돈 드몽 떼코지. 너는 나에게 질문을 해도 된다. 라고 난 너에게 명령한다. 쓰아따 드디어 루코와 왕이 서둘러 말했습니다. 무언가를 서두르고 재촉하다, 스아 t 드 è d e sire, 전하, 대체 당신은 무엇을 지배하지 고계시는 겁니까? j 뚜 모든 것을. r é p o n d 왕은 대답했다, avec une g r a n 아주 간단하게, 너무나도 심플하게, 모든 것. j 뚜 모든 거요. le roi dans geste discreet. 그는 d i s c 뭔가 조심스럽게, 신중한 제스처로, 대지냐, sa p l a 자신의 행성을 가리켰고요 레조트 a 라넷 다른 행성들도, 엘리지 투알 별들도 가리켰습니다. 슈투사 이 모든 것을요? 뒤, le p e t i 어린 남자가 말했습니다. 슈투사 그래, 이 모든 것. 페봉딜 i t l 왕은 대답했습니다. 갓, 왜냐하면, n o 모 seulement c 그것은 절대 군주체제스 뿐만 아니라, 세 é t a 나 t un monarque 은 우주. 자, 전체를 아우르는 단어죠. 우주를 지배하는 문주체제였기 때문입니다. 나돈니 에이 버돌소비 농솔루먼아메에 엘레즈 두알부 조베이스 그럼 별들도 당신에게 복종하나요? 비아 수육 물론이지 리딜루 호 왕이 그에게도 말했습니다. 엘 조베이스 오시또 여기서 엘은 별들을 가리킵니다. 별들은 바로 그 즉시 복종하지 주눅돌레 빨라운 디스플린 아까 대조배서와 같은 말 규율 위반 디시플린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난 규율 위반을 용인하지 않아. On peut voir émerveiller le petit prince. 자, 그러한 때를 썼치 권력, 왕이 가지고 있는 파워가 어린 왕자를 감탄하겠습니다 émerveiller 감동시키다. S'il avait détenu lui-même il aurait pu assister non pas à 44 mais à 62 ou même à 100. 오 même à 200 c o c h e s de soli dans la 자신의 행성에서 그 일모를 수도 없이 봤던 그 장면을 어린 왕자가 회상하네요. 아, 그런 왕이 가진 그 권력이 어린 왕자를 감탄하게 했고 만약에 실라베 네테눌 리멤 만약 그가 그를 네트뉴 어디 수가마다 가치게하다 어꼭 붙잡아뒀다는 거예요. 그 말은 그 권력이 그런 파워 파워풀함이 그를 계속 붙잡아뒀더라면 그는 자신의 행성을 떠나지 않고 계속 거기 자신의 행성을 군림하며 왕처럼 지내며 무엇을 볼수 있었대요. 까4깨트 사십사 번 수아송 두칠십번맴 심지어 백번맴 아두송 0백번꾸시드 솔리 일모를 너는 맴주근에 하루에도 자기가 마음만 먹으면 수도 없이 행성을 보았그 일모를 자신의 행성에서 보았을 거예요. 의자를 빼지도 않아도 돼요. 그냥 제자리에서 sans 쌍아브와유아메아티 a v 아 i r 아 동사는 뭐뭐 해야 한다. 당위적인 의무 해브두 자신의 의자를 결코 치울 필요 없이 같은 날 44번, 72번, 100번, 수백 번도 더 일모를 보았을 거예요. 그가 그 행성을 자신 행성을 떠나지 않고 그 권력이라는 것이 그 스스로를 붙잡지 않았더라면 Et comme il se 그래서 그는 갑자기 울적해졌습니다. 살짝 슬펐어요. 아코 a u 수훈이 e s o u v e n i 방 de s 자신이 버린, 한마디로 유기된, 방치된 자신의 작은 행성에 대한 추억이 떠올라 그는 살짝 슬펐습니다. i 성아 e 디아 r 리시 i 윈 à s o l l 그래서 왕에게 서둘러 은총을 간곡히 부탁드렸습니다. 선아르디아 동사는 서둘러 동사하다, 소리치다, 주장하다, 권장하다, 가스 은총 그에 있습니다. Je voudrais voir un coucher de soleil. 저 일몰을 보고 싶어요. Faites-moi plaisir. 저를 즐겁게 만들어 주세요. Ordonez n au soleil de s'coucher. e 태양에게 지라고 명령하세요. Si j o r donne u n général de d e volées d'une fleur à l'autre à la façon d'un papillon. 내가 만약에 제네랄 또 나옵니다. 장군에게 나르라고요 이곳에서 저곳으로, 마치 나비 한 마리가 된 것처럼, v o l e r 홀홀 날다, d'une fleur à l'autre, 이곳에서 저곳으로, à la façon de, 뭐뭐의 방식으로, 한 마리의 나비처럼 이곳에서 저곳으로 날아다니라고 명령했다면, 또는, décrit une tragedie 비극을 글로 쓰라고 했다면, ou de se changer en ouage de mer, 바다 새로 변신하라고 했다면, si le général n'exécutait pas l'ordre reçu, 그가 받은 명령을 수행하지 않았더라면, 이, 누가, 들리 그가, 우드무아? 내가, s e r a i dans son t o r 틀린 것일까? 그가 틀린 걸까? 내가 틀린 걸까? Ce s e r a i vous, 당신이 틀린 거겠죠? d i f f é r e m m e n t le petit prince. 어린 왕자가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Exact, 정확해. 바로 그거야. Il faut exiger de chacun ce que chacun peut donner. reprit le roi. 어린 왕자가 말을, pardon, 왕이 말을 이어서 했습니다. 그래. 각자에게 요구해야 되는 거야. 각자가 줄수 있는 것을. 우리는 그 사람이 할수 있는 것을 그 사람에게 부탁하고 요구하고 명령할 수 있다는 거죠. 로터키테 허포즈 다버 슈라 쾌종. 권위라는 것 맞지? 말이지. 왕이 가지고 있는 그 힘이라고 하는 권력은 일단은 이성, 해종 합리적인 이유를 바탕으로 해야 돼. 허포즈의 쉬운 명사는 명사를 기반으로 하다. Si tu ordonnes à ton peuple d'aller se j t e r la m e 이가 너의 그 군중, 너의 대중에게, 너의 국민에게 바다로 뛰어들라, 바다로 뛰어들라, 바닷물에 빠지라고 명령한다면 그것은 일석할락 해볼 수요. 그것은 일종의 혁명이겠지. 제 e le d r 제 i 나는 권리를 요구할 요구할 주장할 권리가 있어. 로베이 e r t 나는 명령을 요구할 권리가 있어. Parce que mes o r r e s sont raisonnables. 왜냐면 나의 명령은 합리적이니까, 이성적이니까, 명분이 타당하니까. a l 몬쿠 mon c 그렇다면 나의 선셋 일몰은 어떨까? Cap le p e t i 그러자 어린 왕자가 다시 상기시켰습니다 Qui jamais n'oublie une 자신이 한번 했던 질문에 대해선 결코 까먹지 않는 어린 왕자가 그럼 나의 일몰은요? Donc o u c h e r 너의 일몰은 넌가지게될 거야, 보게 될 거야. 줄레그지즈 해? 내가 그것을 강요할 것이니까. 하지만 매저떤드해 너만 시어스 구백넘멍. 하지만 난좀 기다려야 될것 같아. 나의 행정의 그 기술 원리 체계에 따라 시어스 과학이란 뜻도 있고요 학문 어떤 체제 지식 구백넘멍은 정부로 지면 행정부 내각 어떤 걸 지휘 앞에서 선두하는 그런 관리하는 체제입니다. 자 나의 행정 관리 체제에 따르면 나는 그 이해를 좀 기다려야 될것 같아. Les conditions soient favorables. 해가 질수 있는 조건이 맞아떨어질 때를 말이지. Attendre que. 주어 접속법. 그래서 수아는 애틀의 접속법입니다. 조건이 맞아떨어질 때까지 나는 나의 관리체제에 따라 기다려야 할 것이야. Quand ce sera-t-il? 그럼 그게 언제가 될 건데요? Sans format, r é p é t e z p r e n d e 어린 언자가 물어봤습니다. 음, 음. Les répondit le roi. 어린 언자가 그에게 대답하기를 Qui consulta d'abord un gros calendrier. 일단 큰 달력부터 확인하고 어린, 왕자에 대해, 어린 왕자에게 왕이 대답했습니다. 음, 암, c e s a e 정확히 대답 못하네요. 글쎄 말이다. 와 오늘 저녁 아마 7시4 0분 경일 거야. e e 주시, be n o 너는 보게 될 것이다. 주시, be n o 내가 복종을 잘 받는다는 것을 태양이 나를 그 시간이 되면 내 말대로 일모를 보여주는 복종을 할 거라는 걸. 레프티 프랑스 바이야 어린 왕자는 또한번 하품을 냈습니다. 일카구리때송쿠시드 소리 멍게 그는 유감이었습니다. 결핍된 그의 어린 왕자, 어린 왕자가 보지 못하는 그 일몰, 자신이 놓친 자신이 볼수 없는 그 일몰에 대해 유감을 표명했고요. 에피 일성 유의 데자오프 그는 벌써 조금 지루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주네 플루 리앙 레앙 아페르 이시 난 여기 서할게 아무것도 없네요 더 이상 르 블루 랫 애니멀 르 레앙 랏띵 A faire ici. 여기서 할게전더 이상 아무것도 없습니다. 부정의 표현이 두개 들어갔고요. Dites a roi. 그는 왕에게 말했습니다. Je vais repartir. 저 다시 떠나려고요. 알리다함의 동사 원형은 근접미래. 곧 뭐뭐 할 것이다. 가까운 미래로 선포를 하자. Ne p a r p a 떠나지 마. 부정 명령. Répondit le roi qui était si fier d'avant sujet. 아, 하인을 가져서 너무나 기뻤던, 너무나 자부심을 느끼고 뿌듯했던 어린 왕자, 왕이 어린왕자에게 대답했습니다. 파아빠 떠나지 마. 주드페니스 내가 너를 장관 시켜줄게. 민스드과 무슨 장관이요? 블레주스티스. 주스티스는 정의란 뜻입니다. 정의의 이름으로 판단하는 법무부장관. 메니아 백선아 주지. 근데 여기는 판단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요. 어리즈노바디 이냐 백손 어느새 빠? 모르지 그거야. 미디르 화 왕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Je n 프 parle encore l 난 나의 왕국을 아직 다한 바퀴 돌지 않았거든. Je t 뷰난 나이가 많아. 난 늙었어. Je n 드 p e 스 x p l u 스 p o u 는 마차입니다. 마차를 타기에는 공간이 부족해. Je s u f 걷는 건 피곤하고. Oh mais je ne v u 어자가 말했습니다. 님이다 봤는데요. 이스펀샷 pour jeter un coup d'œil s u 행성의 다른 쪽을 눈으로 힐끗 쳐다보며 몸을 기울여 힐끗 쳐다보며 어린왕자가 대답했습니다. 스펀시프 동사는 동사하기 위해 몸을 기울이다. 숙이다. 주테앙 쿠드외는 눈이에요. 힐끗 째려보다 힐끗 옆으로 곁눈질을 하다. 자, 행성이 아주 작다고 그랬죠? 행성의 또 다른 곳을 곁는 질 하기 위해 몸을 숙이며 어린 남자가 말했습니다. Il n'y a p e r s 저기도 아무도 없어요. Tu 주주 j u g e r 너는 너 스스로를 판단하게 될 것이야. ᄅ 본디 호과 왕세에 대답했습니다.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판단한다는 거, c'est le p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야. Il est bien plus difficile de s 타인을 판단하는 것보다 자기 스스로를 스스로 판단하는 것이 가장 어렵지. 더 어렵지. 우등 비교. Blue Difficile, The, A, 그, The, 배는 배 라는 동사를 하는 것보단 아라는 동사를 하는 것이 더 어렵다. 자기가 자기를 판단한다는 건좀 자기 객관화가 돼야 되죠. 스주지 수어민. 하지만 우리는 남을 비난하고 남의 단점을 지적하고 타인을 유지해 판단하기는 훨씬 더 쉽죠. 내가 나를 객관적으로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타인을 판단하는 것보다 스스로를 판단하는 게더 어려운 법이지. Si tu réussis à bien te juger, 너가 너 스스로를 잘 판단하는데 성공한다면, c'est que tu es un véritable sage. 너는 진정한 현인, sage, 현자가 되는 것이다. Moi, 저요? d i le petit prince, 어린 남자가 말했다. Je puis me juger moi-même. N'importe où. Wherever, n'importe où. 어디서든 전 저를 잘 판단할 수 있는데요? Je n'ai pas besoin d'habiter ici. 굳이 여기 안 살아도 돼요? 그걸 판단하기에 여기 살 필요는 없다는 거죠. 엠 m d 왕이 말했습니다. Je c r o i 난 생각한다, 주장한다, 믿는다. s 마플라 m 나의 행성에, il y a q u e l q 아주 늙은 쥐한 마리가 어딘가에 살고 있어. q u e 어딘가에 somewhere. 줄 l o 나는 그를 들어. l a 밤마다, 난 쥐. 찍찍거리는 울음소리를 듣는다구요. Du pourra, j 너가 그, 오, 그 늙은 쥐를 판단하면 되겠구나. 스스로 를 판단하라고 했더니 됐다고 하니까 그 갑자기 생쥐 얘기를 꺼냅니다. 뒤를 꿰담네가 안 먹. 그리고 그에게 사형을 선, 선고하렴 듣똥 줘똥. 자 빈도부사 이따금 sometimes입니다. 꿰담네 안먹으는 무기징역 사형을 선고하는 거예요. 아시 그렇게 쌓비내 번드가 듣다 주스티스 그렇게 그 생쥐 삶은 너의 판단에. 알려있게될 거야. Depend on. Dependre de. Mais tu le g r c i r a s chaque fois pour l'économiser. 하지만 매번, chaque fois, 그에게 그 면제, 그 죄를 좀 사면, 아니면 죄를 좀 형을 줄여주는 거예요. 은총을 베푼다는 거예요. Grâcier. 명사는 명사에게 은총을 베풀다. Pour l'économiser. 그 형을 감면 시키기 위해. 한마디로 죽을 때까지 벌을 받는. 그 무기징역. 조금씩 조금씩 형을 감면해 주렴. 일년 합격? 왜이 행성에 진한 마리뿐이니까? 조금씩 조금씩 그 죄를 감면해 주렴. 느끄 그렇게 판단을 계속 이어가라는 거예요. 느끄는 단지 모모만이다. 모아 근데 저요. 해포디 래프티 프랑스 어린 남자 대답했다. 주네 박곤답네 안 먹. 저는 무기징역 청구하는거안 좋아해요. 에즈콰 비앙크 주몽베. 저 이제 진짜 가야 될것 같아요. 써날레는 떠나다. 놈 안돼 릴로호아 어린 왕자가 말했 왕이 말했다. 멜리피티 프린스 그러나 어린 왕자는 ayant achevé ses p r é p a r a 부정 과거자 떠날 준비를 다맞췄습니다블리뷰더 이상 그 노인 왕을 노인 군주를 힘들게 고통스럽게 하고 싶어 하지 않았던 거죠. 빨리 떠나고 싶었던 거예요. 빼내 명사는 명사를 힘들게 고통스럽게 슬프게 하는 거예요. 닙 네, 왕은 더 이상. 자, 어린 왕자는 이제 떠날 체비를 마쳤고 그 노인 왕을 더 이상 힘들게 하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Si votre majesté désire être obéi ponctuellement. 자, 당신의 어, 전하, votre majesté. 자, 제대로 퐁떼를 뭐정각에 정확하게 복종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자, 전하, 에프 헤무드에 저에게 주십시오. o n ordre raisonnable. 아주 이성적인 명령을요. 엘브 l 드 p o u r r a 자, 전화는 저에게 명령해 주십시오. 빡에그정. 예를 들면, departé a v a 자, 1분 전에 떠나라고요. 바로, 즉시 떠나라고 명령해 주십시오. 1분이 지나기도 전에. 60초 지나기 전에 나가라고 해주세요. Il me s e 그 이하인 것 같다, 나에게. 그 조건이 저에게 딱 적합할 것 같습니다. 레 e s conditions sont f a v o r 왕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한채 레프티 프랑스 에지타다버 일단 어린 왕자는 망설였고요. 띠 그러고 나서 아베강 수필 한숨을 푹 쉬더니 프리 르데파 출발을 했습니다. 주드 페모노안버 서드 너 대사시켜줄게 스아따 알러그드 크히르 화 왕이 서둘러 소리 들었습니다. 떠나는 그 어린 왕자를 마지막까지 붙잡고 싶었던 거죠. 스아테드 동사는 서둘러 동사하다. 일라베앙는랑다하거 뚜뚜기 그는 아주 위험 있는 권위의식을 가진 채 말이죠. Les grandes personnes sont bien étranges. 어른들이란 참 이상하단 말이야. grandes personnes, 어른, 서민. se dit le petit prince. 어른 남자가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en lui-même, 스스로에게 말하듯. durant son voyage. 어른 남자는 여행을 하는 내내 자기 자신에게 스스로 배내이며 웃조리도 중얼거렸습니다. 어른들이란 참 이상해. étrange. 자, 열 번째 대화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Merci, au revoir!